안녕하세요. 캔들라이트 프로젝트의 라잇입니다. 오늘도 찾아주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테마 reading을 준비해봤는데요. 숨길래야 숨길 수 없는 나만의 매력이라는 테마로 준비해봤어요. 우리 모두는 각자 고유한 개성과 매력을 가지고 있는 유일무이한 가치 있는 존재죠. 오늘 reading 들으시면서 내가 본래 가지고 있는 본질적인 매력은 무엇인지, 그리고 그 매력을 발산하기 위해서, 빛을 발하기 위해서 필요한 힌트와 어드바이스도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이 카드들 사용할 거고요. Oracle of the Unicorns, Daily Crystal 카드, Magical Mermaid and Dolphins, Sacred Destiny Oracle 카드, Energy Oracle 카드, Wisdom Oracle 카드, Life Purpose Oracle 카드, Sacred Travelers Oracle 카드, 그리고 Magical Fairies Oracle 카드 사용하겠습니다. 먼저 저와 여러분의 에너지를 정화시킬게요. 몸의 힘을 편안하게 풀어주시고 심호흡 한번 깊게 하실게요. 띵샤 올리겠습니다. A. Chrysoprase reading 시작하겠습니다. 카드 오픈할게요. 일단 전체적으로 보면 여러분들의 따뜻한 마음과 힐링 에너지가 숨길래야 숨길 수 없는 매력이다 라고 보여지는데요. 좀 구체적으로 살펴볼게요. 위에 세 장 카드로 여러분의 매력, 어떤 매력을 가지고 계시는지 한번 살펴봤어요. 사람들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 가볍게 해주는 그런 긍정적인 힐링 에너지가 있다. 이렇게 좀 불안해하고 우울해하던 사람도 여러분과 대화를 하거나 함께 있는 시간을 통해서 이렇게 편안한 마음을 가지게 된대요. 마음이 쉴 수 있고 이해받는 느낌을 받는다. 그래서 이렇게 푸른 하늘의 깃털처럼 마음이 가벼워지고 밝아지는 그런 느낌들을 가진다고 해요. 기본적으로 공감 능력이 상당히 높으시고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경청할 줄 아는 분들, 아마 여러분 자신이 과거에 많은 우여곡절들을 겪으시고 이렇게 슬퍼하고 힘들어했던 시간들도 있으셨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담을 수 있고 공감할 수 있는 여러분의 마음의 그릇이 상당히 크다라고 보여지고요. Simplicity라는 키워드가 나왔는데 그냥 단순한 게 아니라 굉장히 많은 과정들을 겪은 후에 본질을 깨달은 그런 단순함, 명료함, 인생의 이치라든지 문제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깨달을 수 있는 그런 힘이 있으신 분들이라고 보여지네요. 따뜻하고 편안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동시에 내면에는 이렇게 빨간 드레스처럼 정열과 열정을 가지고 계신 분들, 어떤 비바람이 몰아쳐도 흔들리지 않는 그런 강함을 내면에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고 보여지고요. 이러한 여러분의 매력을 더욱 발휘할 수 있는 상황이나 어떤 활동, 이런 것들은 어떤 게 있을지 살펴봤는데요. 이 세 카드가 나왔어요. 저자와 가벼운 여행, 인내심이라는 카드가 나왔죠. 이 simplify라는 키워드가 또 연결되어 있는데요. 역시 뭔가 사람들을 격려해주고 다시금 재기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어두운 상황에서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 기운을 불러일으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실 때 여러분의 이 매력이 더욱더 발산될 수 있고 발휘할 수 있다. 이 카드에서도 지금 글을 쓰고 있는 사람을 격려해주고 있는, 그리고 지도해주고 있는 천사의 모습이죠. 소망하는 것에 대해서 표현해라, 그리고 그것을 적어라 라는 메시지가 담겨 있는데요. 실제로 글을 쓰거나 책을 내거나 이런 방식으로 여러분의 생각을 표현하고 매력을 발휘할 수 있다라고도 보여지고요. 강사나 카운셀러, 컨설턴트 이런 식으로 사람들과 관계하면서 그 사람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주거나 아니면 성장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실 때 여러분의 매력이 빛을 발하겠다. 뭔가 여러분만의 노하우나 지혜, 지식 이런 것들이 있으신가 봐요. 그것을 활용해서 사람들이 자신의 삶을 더 심플하게 그러면서도 질 높게 살아갈 수 있는데 뭔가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하신대요. 이게 마음의 짐이라고도 보여지는데요. 뭔가 이것저것 생각이 많이 복잡하고 마음이 무겁고 한 사람들이 여러분과 대화를 하거나 함께 있는 시간을 통해서 이렇게 짐 하나 가볍게 들고 새로운 도전을 하거나 희망을 얻을 수 있게 되는 어떤 계기나 이런 이정표 역할을 여러분들이 평소에도 하고 계신다고 보여져요. 꼭 그러한 일을 하고 있지 않으시더라도 여러분의 친구, 동료, 가족들이 여러분의 존재 그 자체로도 큰 힘을 얻을 수가 있고 조언을 얻고 있다라고 하고요. 상황적으로 잘 풀리지 않아서 힘들어하는 사람들, 아니면 너무 바빠서 지쳐있는 사람들, 이렇게 어두운 밤에 혼자 있는 것처럼 느껴질 때 여러분의 존재가 큰 힘이 돼준다. 그 시기를 잘 견뎌낼 수 있도록 여러분이 옆에서 힘을 넣어준다든지 어떤 조언을 해준다든지 아니면 여러분이 살아가는 모습 그 자체가 이 사람들에게 어떤 희망을 주는, 영감을 주는 그런 모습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의 한마디 한마디가, 그리고 여러분의 빛나는 모습 자체가 이 상대방이 인내심을 가지고 이 시기를 이겨내는데 도움이 된다. 그리고 어드바이스 카드로 이 두 카드와 오늘 골라주신 크리소프레이스 볼 텐데요.
비슷한 얘기들을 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자신에게 받는 것을 허용해줘라. 이 Milk and Honey 너무 좋은 카드가 나왔는데요. 편안함과 달콤함, 그리고 희망을 상징하는 무지개도 보이는데 여러분이 다른 사람들에게는 따뜻한 말을 건네고 사랑을 주고 긍정적인 말들로 희망을 주는 그런 존재인데 여러분 자신에게는 좀 엄격한 면이 있는가 봐요. 다른 사람에게 해주듯이 나 자신에게도 이렇게 따뜻함과 달콤함을 선사해줘라. 그것을 허용해라. 라는 것들을 얘기해주고 있고요. 이 카드 역시 내가 원하는 것이 있다면 원한다고 긍정적인 확언을 해라. 그러면 그것들이 자연스럽게 끌려올 것이다. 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어요. 다른 사람들에게 줄 때는 마음이 편하고 기쁜데 뭔가 받으려고 하면 어딘가에 불편함이 느껴지시는 분들, 그리고 뭔가를 원하는 것은 욕망이다, 욕구다라고 생각해서 그런 부분들을 최대한 절제하려고 하시는 분들 계시다면 지금까지 사람들에게 뭔가를 주고 베풀면서 기쁜 마음을 가졌던 것처럼 다른 사람들도 나를 위해서 줄 때 그런 똑같은 기쁨을 느낄 수 있으니까요. 내가 상대방에게 부담을 주는 것이 아니라 함께 그런 베푸는 기쁨을 나눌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좀 전환해 보시면 서로가 돕고 베풀 수 있는 따뜻한 에너지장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싶고요. 전체적인 카드들을 보면 삶을 최대한 간소하게, 그러니까 미니멀리스트 같은 느낌으로 살고자 하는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아서 나의 즐거움이나 나의 욕구 이런 것을 누르는 경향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카드들이 함께 나왔다. 지금까지처럼 사람들에게 이렇게 따뜻한 에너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일단은 내가 정말 행복하고 내 마음이 충만한 것이 중요하겠죠. 이렇게 꿀을 탄 우유 속에서 목욕을 하고 있는 코끼리처럼 너무 즐거워 보이죠? 천진난만하게. 그리고 예쁜 드레스를 입고 내가 원하는 모습에 대해서 내가 선망하는 이 별을 바라보면서 이걸 꼭 가져야만 해, 이런 집착이 아니라 순수하게 이런 것이 이루어지면 참 기쁘겠다라는 마음으로 별을 바라보고 있는 이 여성의 모습처럼 삶의 즐거움이라는 요소, 그리고 주는 기쁨뿐만이 아니라 받는 기쁨을 선사하게 된다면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편안하고 따뜻한 에너지가 더욱더 높아지고 그 빛이 더 반짝반짝 빛날 수 있다고 보여져요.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잘 경청하고 격려하는 이 능력을 여러분 자신의 내면의 목소리를 들어주고 격려해주는데 쏟아주신다면 여러분의 매력이 더욱더 빛나고 활력이 넘치는 삶을 사는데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오늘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B. 아파타이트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카드 오픈할게요. 일단 전체적인 카드들을 보면 지금 뭔가 새로운 도전을 앞두고 있거나 어떤 선택의 기로에 서 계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터닝포인트 있는 분들, 이러한 카드들이 여러분이 도전을 했을 때 새로운 세계가 펼쳐질 것이다 라는 응원의 메시지를 일단 보내주고 있고요. 여러분의 매력으로 이 세 장의 카드를 뽑아봤는데요.
Angel of Strength와 A New Dawn, 그리고 퓨리티라는 카드가 나왔어요. 청량감이 느껴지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많이 꾸미고 화려하기보다는 뭔가 깔끔한데 우아함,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그런 분들, 그리고 굳이 나서지 않아도 뭔가 존재감이 느껴지는, 왠지 눈길이 가는 그런 오라를 지니고 계시고, 그리고 순수한 면과 강인함을 동시에 가지고 있어서 이러한 부분 또한 여러분의 매력 포인트라고 해요. 다른 사람들보다 튀려고 노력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자기 길을 묵묵하게 나아가면서도 새로운 도전들을 중간중간에 하고 계시는 분들, 새로운 경험을 하는 것을 즐기고 도전하는 여러분들의 모습 역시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온다고 하고요. 이러한 여러분들의 매력을 더욱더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이나 상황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스터디, 안개 속, 우정이라는 카드가 나왔어요. 탐구심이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내가 정말로 관심 있는 분야나 흥미 있는 분야, 혹은 어떤 것에 대한 본질을 밝히는 것에 대해서 흥미를 가지고 있는 분들, 학술적으로 뭔가를 파고들거나 리서치, 또 교육 관련 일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꼭 일이 아니더라도 내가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해서 더 깊게 알고 싶어하는 그런 욕구가 있는 분들이라고 보여지는데요. 그렇게 여러분이 진짜 궁금해하고 진짜 관심을 가지는 것에 대해서 공부하고 더 탐구하는 것이 여러분의 매력을 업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해요. 여러분 카드들에 이렇게 뭔가 동물들이랑 사람들이 함께 있는 모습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우정이라는 카드도 나와 있죠. 혼자서 뭔가를 하시기보다는 여러 사람들, 여러분과 마음이 맞는 사람들이나 같은 비전이나 같은 목적을 가진 사람들과 함께 힘을 합해서 뭔가를 이뤄나가는 것도 여러분의 이 존재감을 드러내는데, 그리고 나의 매력을 발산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하고요. 쉽게 답이 나올 수 있는 문제나 빠르게 성취할 수 있는 목표보다는 그 과정이 뭔가 안개 속을 헤매는 것 같이 느껴지더라도 진짜로 내가 보고 싶은 풍경을 보기 위해서 나아가는 것이 여러분에게 상당히 중요하고 가지고 계신 매력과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해요. 기존의 상식이나 문화를 뒤엎는 뭔가 새로운 발견이나 새로운 문화를 창조해 나가는 그런 정도의 시간과 노력이 들고 어떤 탐구와 그리고 동료들도 필요한 그런 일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바다나 배, 그리고 이동하는 모습들도 많이 보여서 해외에서 활약을 하실 수 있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겉으로 보기엔 이렇게 침착해 보이지만 여러분 안에서 끓어오르는 이런 열정, 내 삶에서 경험해보고 싶은 것들을 향해서 당당하게 나아가는 것이 좋겠다. 어드바이스 카드로 이 두 카드와 오늘 골라주신 아파타이트 크리스탈. 이 거북이와 크리스탈이 상당히 비슷한 거 보이세요?
보물상자를 등에 업고 이동하고 있는데요. 이 크리스탈 카드도 여러분의 컴포트 존, 이미 익숙하고 편안한 안정된 그곳을 이제는 떠날 때다. 뭐 실제로 여러분의 환경일 수도 있고 여러분이 하던 일이나 분야에 관련된 걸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나의 사고방식이나 습관 같은 거일 수도 있어요. 어쨌든 여러분의 매력을 더욱더 밝히기 위해서는 지금 새로운 선택을 하셔야 한다면 편안함보다는 내 가슴을 두근두근하게 하고 설레게 하는, 그리고 새로운 모험과 가능성을 펼칠 수 있는 쪽으로 나아가는 게 좋겠다라고 얘기해주고 있고요. 역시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가 봐요. 여러분 안의 목소리에 솔직해져라, 정직해져라. 진짜로 원하는 게 뭔지 그걸 알고 있는 것은 당신 자신뿐이다. 지금 이런 자연 속에서 조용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이 요정의 모습처럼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셔서 내가 진짜로 원하는 것, 좋아하는 것, 가슴 뛰는 것은 무엇인가 이런 것을 노트에 적어보신다든지 내가 여태까지 했던 경험들을 더 세부적으로 분석해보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어떤 일을 했을 때 그 일을 하면서 내가 좋아했던 부분은 어떤 부분인지, 내가 좀 싫었던 부분은 어떤 부분인지, 그리고 과거에 어떤 도전들을 했다면 그 도전에 마음이 끌렸던 이유는 무엇이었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부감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시고, 그리고 어떤 것을 상상했을 때 내 가슴이 설레는지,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고 하트 꽃잎이 날리는 보물상자를 내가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보면 굉장히 두근두근거리고 설레는 느낌이 있잖아요. 그런 감각을 내가 어떨 때 느낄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은 어떤 상황에서도 스스로의 존재감을 드러낼 수 있고 긍정적인 마인드와 힘을 발휘할 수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런 내가 더욱더 돋보일 수 있는 환경, 특히 마음이 맞고 깊은 곳에서 연결될 수 있는 그런 동료라든지 어떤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는 환경이 있을지 이런 부분들도 한번 검토해 보시면 여러분의 삶에서 진정 에너지와 열정을 쏟고 싶은 것으로 나아갈 수 있고 기쁘게 더욱더 삶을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오늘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 하이라이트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카드 오픈할게요. 여러분의 매력에 대해서 물어봤는데 상당히 크고 뭔가 추상적인 의미의 카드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건 역시 여러분의 매력과 어떤 고유한 개성과 연결이 되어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일단은 Door to Spirit 그리고 Divine Magic, Abundance라는 카드가 나왔어요. 영혼이 아주 맑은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자연 속에 있을 때 마음이 편안해지고 그리고 영적 성장이나 이런 부분에 관심이 많은 분들도 계실 것 같고요. 내가 사람들에게 사랑을 줄 때는 마음이 편안하지만 내 안에 에고가 느껴지고 할 때는 보통 사람들보다도 더 민감하게 힘들어하시는 분들, 그런 섬세함이 느껴져요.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의 성장 과정을 쭉 다시 한번 돌아보시면 굉장히 운이 좋았다라고 생각되는 그런 일들도 많이 있으셨을 거예요. 뭔가 동시성을 많이 경험하셨다든지, 물론 힘들었던 일도 많이 있으셨겠지만 그것이 다 여러분의 영적 성장을 위해서 일어난 것들이었다라는 걸 얘기해주고 있고요. 하지만 그 과정에서도 여러분들은 믿음과 어떤 사랑을 잃지 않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잘 해내오셨다고 보여지고요. 잘 돌이켜보시면 힘든 순간순간에도 여러분 주위에서 여러분을 지켜줬던 사람들이나 어떤 물질적인 도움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있었을 거라고 보여져요. 이 스피릿의 문, 그리고 미라클, 그리고 여러분의 주위에는 언제나 마법의 에너지와 기적이 있다. 그리고 풍요로움까지 함께 나왔잖아요. 이러한 꽃과 달, 그리고 평화를 상징하는 비둘기처럼 스스로를 포장하거나 꾸밀 필요 없이 그냥 있는 그대로의 여러분의 모습으로 있을 때 자연스러운 여러분의 모습 그 자체가 가장 큰 매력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러한 순수한 영혼, 여러분의 순수한 마음 자체가 여러분을 돋보이게 하는 그 매력이고 여러분에게 좋은 것들을 끌어오는 기적을 일으키는 그런 원동력이라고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의 마음을 잘 보살피는 것이 다른 어떤 것보다도 중요하다고 해요. 그리고 가능한 한 자연과 함께하는 시간을 많이 가지시고 뭐 명상을 하신다든지 여러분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그런 시간들을 잊지 않으시는 거, 무엇보다도 여러분 자신에 대한 신뢰를 잃지 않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요즘에 여러분의 상황이 좀 불안정하거나 마음의 불안이 커져 있는 분들이 많이 계셨을 것 같아요. 하지만 지금 이 상황 역시 여러분이 한 단계 완전히 새로운 스테이지로 나아가기 위한 영적으로 크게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찬스라는 걸 얘기해주고 있고요. 지금 좀 혼자라고 느껴지거나 이런 먹구름 속에 갇혀있는 것처럼 좀 불안하고 막막하게 느껴지신다면 여러분은 혼자가 아니고 옳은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 다 잘 될 거다. 지금 이 시기는 낡아진 여러분의 생각 패턴이나 에고 이런 것들을 깨끗하게 청소하기 위해 정화하기 위한 그런 과정이니까 안심하고 기적을 믿어봐라 라고 얘기해주고 있어요. 내가 무언가를 성취하지 않아도, 원하던 대로 삶이 흘러가지 않아도, 그리고 손에 넣고 싶었던 것을 얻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여러분 존재 자체의 그 가치는 절대 변하는 것이 없다. 더 깨달아야 하고 더 성장해야 된다. 이런 건 역시 집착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생각들마저도 좀 내려놓고 편안함을 유지하시는 게 지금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의 이러한 매력을 더욱더 살릴 수 있는 환경이나 상황에 대해서 본 카드들인데요. 여러분은 올바른 길 위에 있다. 그리고 먼 곳에서 치는 천둥, 그리고 전생, 과거의 생들이라는 카드가 나왔어요.
정말 많은 경험들을 여태까지 하셨을 거고 그 과정들을 통해서 쌓인 지혜들도 많으실 거예요. 험난한 시간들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그 모든 것들이 여러분의 매력을 더욱더 살리기 위한 과정이었다라는 것을 강조해주고 있고요. 그 경험들을 통해서 여러분이 진짜 나는 어떤 사람인지 나의 본질에 대해서 깨달을 수 있었고, 그리고 여러분의 직감을 믿고 나아가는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의 이러한 순수한 영혼의 빛이 더욱더 빛을 발할 수 있었다. 그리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길 위에 있든 여러분이 나 자신에게 솔직한 선택을 하셨을 때 정신적으로도 그리고 현실에서도 풍요로움을 맞이할 수 있을 거다. 왜 이렇게 내 삶은 우여곡절이 많고 힘든 걸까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 계시다면 음과 양이라는 양극단의 감정들 그리고 상황들을 모두 경험함으로써 그 모든 것을 포용할 수 있는 그릇과 관대함, 그리고 삶에 어떤 일들이 벌어지든지 간에 나라는 존재 그리고 영혼은 언제나 맑고 투명하다는 것을 깨닫기 위해서, 그리고 그러한 여러분의 에너지가 자연스럽게 주위에도 좋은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고 여러분이 무리하거나 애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여러분의 빛을 발산할 수 있을 거라고 하고요. 어드바이스 카드로 이 두 카드와 그리고 하이라이트, 돈의 흐름을 따라라 라는 카드가 나와서 지금 물질적으로 경제적으로 조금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하지만 모든 것은 좋아질 것이다, 괜찮다, 걱정하지 말아라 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고, 이 청소, 여태까지 가지고 있던 낡은 생각이나 사고 패턴을 정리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카드가 나와서요. 지금 그리고 과거에 경제적으로 힘든 상황들이 있었다면 깊은 잠재의식, 무의식에서 돈에 대해서 그리고 물질적인 부분에 대해서 저항하거나 거부하고 있는 어떤 그런 신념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을 살펴보고 정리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아요. 지금 여기에도 정화가 필요하다라는 메시지가 담겨 있죠. 내 안에 항상 뭔가 부족하다, 없다, 모자라다 이런 마음이 있어서 그런 무의식이 그러한 현실을 끌어오고 있지는 않은지, 혹은 부자나 풍요로운 삶은 나쁜 것이다 라는 관념을 가지고 있지는 않은지, 여유로운 삶은 나랑은 어울리지 않는다, 맞지 않는다 라는 느낌을 가지고 있지는 않은지, 이런 부분들을 한번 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설사 지금 내가 가진 것이 없다고 하더라도 모든 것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풍요롭고 반짝반짝 빛나는 편안한 생활을 하고 있다. 그랬을 때 내 마음은 어떤 마음일지 상상해 보시면서 지금 내 눈앞의 현실이 어떻든 간에 내 마음이 안정되고 연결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많이 마련하시는 것이 여러분 본래의 이 기적을 일으킬 수 있는 이런 강한 에너지, 힘, 매력 이런 것들을 발휘할 수 있는 포인트라고 보여지네요. 카드들 전체적으로 여러분에게 지금이 안심하고 스스로를 신뢰해라. 그리고 여러분은 혼자가 아니다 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으니까요. 마음이 좀 불안정해질 때는 잠시라도 눈을 감고 호흡에 집중을 하시거나 여러분 마음이 편안해지는 활동을 하루 중에 잠시라도 마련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D Rainbow Obsidian reading 시작하겠습니다. 카드 오픈할게요. 화려하고 돋보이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미적인 센스, 예술적인 감수성이 높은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잠재된 스타성을 가지고 계시거나 인플루언서로 활동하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요. 여러분의 매력으로 뽑아본 카드에서 이 세 카드가 나왔어요. 먼저 코인을 들고 있는 여성이 역방향으로 나왔고, 여러분의 선택지를 탐험하라, 포텐셜이라는 카드. 호기심도 많고 하고 싶은 거, 갖고 싶은 것도 많고, 그리고 더 넓은 세상을 보고 싶다, 내 흥미를 끄는 것들을 이것저것 해보고 싶다, 이러한 여러분들의 순수한 호기심과 욕구, 열정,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의 큰 매력이라고 해요. 그리고 뭔가 새로운 분야라고 해도 호기심을 가지고 마음먹고 시작하면 뭐든 할 수 있을 만한 가능성이 여러분 안에 있다. 단 지금 이 카드가 역방향으로 나와서 가지고 싶은 것, 하고 싶은 것이 너무 많은 나머지 계속 채워도 채워도 뭔가 채워지지 않는 것 같은 그러한 마음의 허전함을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고, 여러분의 좀 꾸며진 모습, 화려한 모습에 다가가기 어렵다고 느끼는 사람들이 있다거나, 아니면 살짝 자연스럽지 못하다, 좀 꾸며진 것 같다 라는 느낌을 받는 사람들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선택과 집중을 해서 나한테 진짜 필요한 거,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무엇인지를 찾아보시는 거, 그리고 꾸며진 모습 아니고 나의 그냥 순수한 이렇게 아이 같은 여러분 본래의 순수한 매력을 더 살리신다면 더욱더 편안한 마음으로 즐겁게 생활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서도 여러분의 매력을 더욱더 발휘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뭔가 보라색 카드들이 많이 나와서 보라색을 좋아하신다거나 이렇게 별이나 우주, 하늘, 눈에 보이지 않는 신비한 것들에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러한 여러분들의 매력을 발휘하기 위한 환경이나 상황을 살펴봤는데요. 동물과 동료 여행자, 그리고 용기라는 카드가 나왔어요. 전부 이렇게 동물들이 함께 나와 있는 것도 인상적인데요. 이 카드들도 동물들이 함께 나와 있죠. 애정과 사랑이 넘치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동물이라든지 어떤 사람들에게 나의 애정을 줄 수 있는 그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의 매력이 더욱더 발휘될 수 있다고 하고요. 혼자서 뭔가 고립돼서 하기보다는 누군가 마음이 맞는 동료라든지 내가 보살필 수 있는 무언가를 위해서 나의 에너지와 나의 열정을 쏟았을 때 더 기쁨을 느끼실 수 있다고 해요.
여성성과 모성애가 강하셔서 내가 보살피고 뭔가를 기르고 이런 것들을 하실 때 기쁨을 느끼시는 분들, 그리고 내가 사랑을 주는 것만이 아니라 주위 사람들의 도움을 받는 것도 잘하시는 분들이신 것 같아요. 그런 부분 역시 여러분들의 강점이고, 이렇게 도움을 주고 받으면서 자연스럽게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함께 성장해 나가고 보살필 수 있는 그런 환경이나 상황이 여러분을 더욱더 밝힐 수 있다고 해요. 동물 관련된 일을 하신다거나 아이를 정말 사랑으로 잘 기르시는 그런 분들, 유치원 선생님이라든지 아이와 관련된 일을 하시거나 자연과 관련된 일을 하시는 것도 여러분을 돋보이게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예술적인 감수성이 뛰어나시기 때문에 그런 예술성을 발휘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드바이스 카드로 이 두 카드와 오늘 골라주신 크리스탈 카드죠. Heal Your Heart가 나왔는데요. 여러분의 이러한 사랑의 에너지와 호기심 가득한 이러한 순수한 부분을 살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여러분의 마음을 잘 보살피는 게 중요하대요. 컬러풀한 색상에 밝게 빛나는 여러분의 하트가 빛바래지 않도록 여러분이 좋아하는 것들을 하면서 시간을 보내시는 것, 이렇게 여유로운 시간들, 좋아하는 사람들과 차를 마신다거나 꽃 좋아하시는 분들은 꽃을 만지는 시간을 가진다거나 요리를 하는 시간을 가지신다거나 내가 정말로 즐겁고 몰두할 수 있는 무언가 활동을 하시는 것과 사람들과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정말 마음에 있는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것이 여러분의 에너지를 밝히는 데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앞서서도 좀 가지고 싶은 게 많을 수가 있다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이런 물질적인 욕구와 여러분의 정신적인 면, 이런 내면을 충족시키고 싶은 욕구, 양쪽을 조화롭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해요. 내가 외부의 것들을 얻는 걸로써 내 마음을 채우려고 하고 있진 않는지, 혹은 사람들과의 관계를 통해서 내 마음의 안정을 찾으려고 하고 있진 않은지. 워낙에 애정을 많이 가지신 분들이다 보니까 그게 애착이 되기도 쉬워요. 하지만 사실은 여러분은 혼자 있어도 이렇게 마음 편안하게 밤하늘의 별을 보면서 나와의 연결감을 느끼면서 기쁨을 느낄 수 있는 그러한 순수한 영혼과 감수성의 소유자이기 때문에 가끔은 혼자만의 시간을 만드셔서 나의 영혼과의 연결됨을 느끼시거나 혹은 지금 내 삶의 무게중심이 어떤지, 그리고 내 마음은 평화롭고 편안한지 이런 부분들을 돌아보시는 것이 여러분들의 매력을 더욱 밝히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하네요. 그러면 오늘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